어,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십구 장 사 절부터 육 절 말씀입니다. 앞으로 달려가서 보기 위하여 돌 무화과 나무에 올라가니 이는 예수께서 그리로 지나가시게 됨이러라. 예수께서 그곳에 이르사 쳐다보시고 이르시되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하시니 급히 내려와 즐거워하며 영접하거늘. 어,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제자는 예수님의 발걸음을 멈춰 세우는 제자입니다. 예수님이 지금 예루살렘을 향하여 굳은 결심으로 올라가고 계십니다. 다른 곳에 에너지를 쏟지 않고 다른 곳에 집중하지 아니하고 예수님의 집중이 흐트러지지 않고 오직 예루살렘에만 예수님의 모든 관심과 모든 초점이 맞추어져 있습니다. 예루살렘에서 예수님은 십자가의 사역을 감당하셔야 하기 때문에 온 세상의 죄를 지고 십자가에서 하나님의 저주, 하나님의 심판을 스스로 받으셔야 되기 때문에 예수님이 저주가 되시는 그 일에 예수님이 지금 초점을 맞추고 계십니다. 그런 예수님의 발걸음을 멈춰 세웠던 제자가 다름 아닌 바디매오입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 삼십팔 절부터 사십 절에 보시면 맹인이 외쳐 이르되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앞서가는 자들이 그를 꾸짖어 잠잠하라 하되 그가 더욱 크게 소리질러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는지라. 예수께서 머물러 서서 명하여 데려오라 하셨더니, 이 부분의 영어 성경에 보면 Jesus stopped and ordered the man to be brought to him. 예수님께서 멈추셨습니다. 그리고 그를 데려오라고 명령하셨습니다. Jesus stopped. 예수님이 원하시는 제자는 예수님의 발걸음을 멈춰 세우는 제자입니다. 바디매오가 예수님의 발걸음을 멈춰 세웠던 것은 그의 신앙 고백입니다. 어, 바디매오는, 어, 나사렛 예수께서 지나가신다라는 말을 들었습니다. 나사렛 예수는 예수님을 조롱하는 표현입니다. 나사렛에서는 선한 것이 나올 수 없기 때문에 조롱하는 말을 듣는, 들었지만 바디매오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 다윗의 자손이라고 고백하며 나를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나를 긍휼히 여겨 주십시오. 다시 한번 고백하시겠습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오늘 본문에서 두 번째로 예수님의 발걸음을 멈춰 세운 제자가 나옵니다. 삭개오입니다. 이 절 삼 절에 보시면 삭개오라 이름하는 자가 있으니 세리장이요 또한 부자라. 그가 예수께서 어떠한 사람인가 하여 보고자 하되 키가 작고 사람이 많아 할 수 없었다. 삭개오를 세리장이고 부자이며 또 키가 작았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어, 세리는 유대인들에게 각종 세금을 거두어서 로마에 납세를 했던 사람으로 유대인들에게 손가락질을 받으며 죄인 취급을 당했던, 죄인과 똑같이 여겼던 그런 오늘날로 표현하면 매국노들입니다. 나라를 팔아먹는, 같은 민족을 팔아먹는 사람이 세리입니다. 그 세리들은 나름대로 연합체를 구성해서 자기들의 권리를 보호하고 또 돈을 벌었고 또 안정적인 직업을 구축을 했는데, 삭개오는 세리장이라는 이 말은 이 연합체의 장 또는 회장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는 부자였습니다. 삭개오의 부자는 하나님이 주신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의 것을 탈취해서 받은, 그러기에 사람들이 탐심스럽다, 모두 다 손가락질 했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 표현이 키가 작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 작다라는 말은 키를 뜻하기도 하고 나이, 수명, 성숙함 등을 의미합니다. 여기 키가 작다는 것은 삭개오의 경우에는 그의 영적인 또는 심리적인 모습을 보여줍니다. 직업적으로 성공하고 안정적이었을지 몰라도 그 스스로는 연약하고 부족한 모습을 알고 있던 겁니다. 그러기에 맹인 바디매오의 눈을 뜨게 한 예수님이 누구인지, 사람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것을 들었을 때에 과연 바디매오의 눈을 뜨게 한 예수가 누구인가 그는 보고 싶었습니다. 예수님을 보면 그 주님이 자기의 영적인 갈급함을, 자신의 무너진 마음을 치유해 줄 수 있을 거다, 그러한 기대가 있었는지 모릅니다. 근데 삭개오에게는 두 가지 장애물이 있습니다. 우선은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삭개오가 세리장이라고 하지만 사람들은 삭개오에게 의도적으로 더 그 자리를 내주지 않았을 겁니다. 그가 왜 이곳에 있는가? 그를 향한 차가운 눈빛, 어, 냉정한 눈빛을 보냈을 겁니다. 어, 세리는 죄인으로 취급했기 때문에 그와 함께 있는 것조차 싫어했습니다. 사람들이 싫어하고 사람들이 길을 열어주지 아니하고 그에게 차가운 눈빛을 보낼 때에 삭개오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내가 그냥 가고 말지, 내가 치사해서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사절에 보시면 앞으로 달려가서 보기 위하여 돌 무화과 나무에 올라가니 이는 예수께서 그리로 지나가시게 됨이러라. 예수님을 보기 위해서 무화과 나무에 올라갔습니다. 나름 세리장이고 부자이고 또 나이도 중년인 삭개오가 어린아이나 하는 그런 우스꽝스러운 행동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라도 예수님을 보고 싶었습니다. 그렇게 해서라도 주님을 만나고 싶었던 겁니다. 멀리서라도 주님을 보고 싶었습니다. 그런 삭개오에게 예수님은 발걸음을 멈추었습니다. 오 절 육 절에 보시면 예수께서 그곳에 이르사 쳐다보시고 이르시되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너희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하니 급히 내려와 즐거워하며 영접했다. 예수님의 발걸음을 멈춰 세우는 제자는 그가 가지고 있는 상황들, 환경들 또는 외적인 것들 때문에 가능한 것은 아닙니다. 또 때로는 장애물이 있습니다. 장애물이 있다 하더라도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뛰어넘어서 더욱더 예수님을 찾고 또는 예수님을 만나려는 열정, 그 마음이 있을 때에 주님의 발걸음을 세울 수 있는 겁니다. 예수님을 만나고자 하나 보고자 하나 예수님을 볼 수 없을 때, 사람 때문에 볼 수 없고 그가 키가 작은 것 때문에 볼 수 없을 때 포기하고 그리고 그만두는 것이 아니라 나무에 올라가서라도 예수님을 보고자 했던 그 마음. 바디매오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했을 때에 사람들이 그를 꾸짖었습니다. 그때에 더 큰 소리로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우리가 예수님을 향한 마음이 이 정도는 있어야 됩니다. 예수님을 만나고자 하는 열정, 열심이 이 정도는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그냥 예수님을 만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주님의 발걸음을 멈춰 세우기 위해서 주님 나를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무화과 나무에 올라가는 한이 있더라도 그 열심으로 주님을 찾고 찾고 찾을 때에 주님은 우리를 만나 주십니다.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삼 절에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날 것이니라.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는 방해들이 있습니다. 환경적인 방해, 여건적인 방해, 또 때로는 주일날에 우리가 교회 올 때에 때로는 눈 때문에 어려움이 있을 수도 있고, 때로는 여러 가지 상황들 때문에 어려움이 있을 수도 있고, 그러나 그것을 뛰어넘어서 주님을 만나고자 하는 마음, 주님을 경험하고자 하는 그 열심, 그때의 주님의 발걸음을 세울 수 있는 겁니다. 너무 쉽게 포기하는 것은 아닌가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아야 됩니다. 내가 이 정도 했는데, 내가 이만큼 했는데, 그것을 뛰어넘어서 주님 만날 때까지 주님을 찾고 찾을 때에 주께서 우리를 만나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예수님의 발걸음을 멈춰 세울 정도로 뽕나무 위에 올라갈 수 있는 그러한 오늘 하루가 될 수 있기를, 그래서 주님을 만나고 주께서 나의 삶과 우리의 가정과 우리 교회에 유하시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십니다. 예수님, 예수님의 발걸음을 멈춰 세우기 위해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장애물을 만날 때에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뛰어넘는 자리에 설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너무 쉽게 포기하는 것은 아닌지, 너무 쉽게 내려놓는 것은 아닌지 되돌아보게 하시고 끝까지 주님을 만나려고자 하는 열심, 열정, 그 높은 산으로 우리가 마침내 올라가서 우리 주님을 만나고 주님과 함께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그 자리에 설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서문자 권사님의 신장의 수치를 치유하십니다. 예수님이 엔젤의 백혈구 수치를 치유하십니다. 예수님이 지영자매를 치유합니다. 예수님이 은혜를 치유합니다. 예수님이 백은주 집사님을 치유합니다. 예수님이 하늘문 모든 가족들, 하트포드제일장로교회에 속한 모든 가족들을 치유하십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저녁 여덟 시에 월요 금요 기도회가 있습니다. 여러분 오셔서 하나님 앞에 부르짖으라라고 합니다. 기도하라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들으시겠다. 오늘 함께 오셔서 기도할 때에 하늘 문이 열리고 주님을 만나고 하늘의 은사를 경험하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여 이 손을 꼭 잡고 가소서. 약하고 피곤한 이 몸을 폭풍우 흑암 속 해치사 빛으로 손잡고 날 인도하소서.
주님여 이 손을,
주님여 이 손을 꼭 잡고 가소서. 약하고 피곤한 이 몸을 폭풍우 흑암 속 해치사 빛으로 손잡고 날 인도하소서.
다시 한번 주님여 이 손을,
주님여 이 손을 꼭 잡고 가소서. 약하고 피곤한 이 몸을 폭풍우 흑암 속 해치사 빛으로 손잡고 날 인도하소서.
인생이 힘들고,
인생이 힘들고 고난이 겹칠 때 주님여 날 도와 주소서. 외치는 이 소리 귀 기울이시사 손잡고 날 인도하소서.
다시 한번 인생이 힘들고,
인생이 힘들고 고난이 겹칠 때 주님여 날 도와
외치는 이 소리,
외치는 이 소리 귀 기울이시사 손잡고 날 인도하소서.
폭풍우 흑암 속
폭풍우 흑암 속 해치사 빛으로 손잡고 날 인도하소서.
외치는.
외치는 이 소리 귀 기울이시사 손잡고 날 인도하소서.